대한민국 현대사의 거친 파도를 온몸으로 받아내며 오늘날의 풍요를 일궈내신 1958년 무술생 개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이야기는 평생 책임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달려온 여러분의 영혼에 드리는 위로이자 2026년이라는 거대한 보상의 문턱을 어떻게 넘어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의 지침서와 같습니다. 앞으로 무엇을 더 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이 언제부터 보답을 받기 시작하는지 그 시점을 알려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몸의 피로보다 마음의 걱정이 먼저 고개를 드는 나이가 되셨습니다. 큰 욕심은 없지만 그래도 이대로만 흘러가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요즘 자주 드시지 않으십니까? 창밖으로 비치는 햇살은 어제와 다름없지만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어느새 세월의 흔적이 깊게 패어 있습니다. 큰 부귀영화를 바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자식들 무탈하고 내 몸 하나 건강하여 남에게 패끼치지 않고 살고 싶은 소박한 마음뿐인데 세상은 왜 이리도 빠르게 변하고 야속하게만 느껴지는지 요즘 들어 부쩍 공허함이 밀려오곤 하실 겁니다. 1958년 개띠 여러분은 참으로 성실하게 사셨습니다. 배고픔을 면해야 했던 어린 시절부터 산업화의 역군으로 밤낮 없이 뛰었던 장년기를 지나 이제는 노후를 걱정해야 하는 시점에 서 계십니다. 하지만 정작 나를 위해 오롯이 시간을 써본 적이 있으십니까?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가족 입에 먼저 넣어주고 좋은 기회가 오면 동료나 후배에게 양보하였습니다. 정작 내 이름 석자 뒤에 붙은 나라는 사람은 늘 뒷전으로 밀려나 있었습니다. 가끔은 문득 스스로에게 묻게 되실 겁니다. 정말 내가 잘 살아온 게 맞는 걸까? 내 손에 남은 것은 무엇일까? 이런 의문이 드는 것은 당신이 잘못 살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지금까지의 시간은 씨를 뿌리고 가뭄을 견디며 묵묵히 밭을 일구던 인고의 계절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앞으로 무엇을 더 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이 언제부터 보답을 받기 시작하는지 그 시점을 알려드리는 이야기입니다. 58년 무술생의 인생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참아온 시간은 길었고 보상은 늘 남의 몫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무술은 광활한 대지와 산맥을 의미하는 토의 기운이 매우 강합니다. 토는 만물을 품어 기르고 비바람을 막아주며 모든 생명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자신을 내어주는 성질을 가집니다. 그래서 당신은 평생 누군가의 든든한 울타리였습니다.
부모님께는 효도하는 자식이었고 자녀에게는 거목 같은 부모였으며 직장에서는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는 기둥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울타리의 역할이 너무 오래 지속되었다는 점입니다. 울타리는 밖에서 오는 비바람을 대신 맞으며 자신은 깎여 나가지만 울타리 안의 사람들은 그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기 쉽습니다. 돈 앞에서 양보하고 사람 앞에서 물러서며 가족과 조직을 위해 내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던 것. 이것은 여러분의 성격이 나약해서가 아니라 개띠가 타고난 보호자의 기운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12월 중순인 지금 이 기운의 흐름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운은 눈에 보이기 전에 먼저 소리 없이 움직입니다. 개띠분들은 항상 거대한 변곡점 직전에 가장 고요하고 답답한 시기를 보냅니다. 마치 큰 파도가 밀려오기 전 바닷물이 멀리 빠져나가는 적막함과 같습니다. 2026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입니다. 오행상 아주 강렬한 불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58년 무술생에게 이 불은 흙을 살리는 온기가 되거나 흙을 단단하게 굳혀 보석을 품게 만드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인생이 습기를 머금어 무겁고 질척거리던 흙이었다면 2026년의 강한 불기운은 그 흙을 단단한 벽돌로 구워내어 견고한 성을 쌓게 합니다. 2026년은 갑자기 좋아지는 해가 아니라 바뀌기 시작하는 해입니다. 그동안 남의 밭으로 흘러갔던 물길이 이제야 비로소 당신의 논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이 운은 빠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흐르기 시작하면 멈추지 않는 묵직한 흐름입니다. 여러분이 인생에서 겪었던 수많은 굴곡, 가정의 책임, 경제적 부담, 관계에서의 상처들이 이제는 당신을 단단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되어 돌아옵니다. 재물운에 대해 좀 더 깊이 말씀드리겠습니다. 1958년 무술생 개띠에게 2026년의 재물은 단순히 수입이 늘어나는 해가 아닙니다. 일해서 버는 돈, 몸을 움직여 얻는 돈보다 그동안 흘려보냈던 내 몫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해에 가깝습니다. 로또처럼 한순간에 터지는 횡재운과는 거리가 멀지만 대신 한번 손에 들어오면 쉽게 빠져나가지 않는 묵직한 재물운입니다. 땅속 깊이 묻혀있던 원석이 오랜 시간 불에 재련되어 순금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형국이며 새지 않고 남는 돈의 흐름이 시작됩니다. 그동안 여러분의 재물운이 막혔던 가장 큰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늘 양보했기 때문입니다.
가족에게 먼저 쓰고 조직을 위해 희생하고 관계가 깨질까봐 받아야 할 돈도 말하지 못했던 세월이 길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 병오년은 그 흐름이 바뀝니다. 미뤄졌던 정산이 시작되고 포기했다고 생각했던 돈줄에서 다시 연락이 들어옵니다. 오래전에 빌려준 돈, 흐지부지 넘어갔던 계약금, 실패로 끝났다고 여겼던 투자나 거래에서 뜻밖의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을 지나 하반기부터 재물의 기운이 서서히 살아나며 끊긴 듯 보였던 흐름이 다시 이어지는 상황이 분명해집니다. 다만 이 재물운은 욕심을 시험합니다. 형편이 조금 나아지기 시작하면 마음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이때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새로운 투자, 새로운 사업, 지인의 달콤한 제안입니다. 2026년 1958년 개띠의 재물운은 확장이 아니라 안정과 고정에 있습니다. 이미 쥐고 있는 것을 키워야지 없는 것을 만들려 하면 오히려 운이 셉니다. 특히 문서와 관련된 재물운이 가장 안전합니다. 집, 땅, 상가, 임대 혹은 오래 보유해온 자산의 가치가 서서히 드러나는 흐름이니 성급한 매도나 무리한 갈아타기는 피하셔야 합니다. 상반기는 벌기 위한 시기가 아니라 비우고 정리하는 시기입니다. 의미 없이 나가던 고정지출, 체면 때문에 유지하던 모임, 부담만 남긴 인간관계를 정리해야 하반기에 들어오는 재물을 담을 그릇이 생깁니다. 이 정리 과정이 귀찮고 아깝게 느껴질수록 사실은 가장 중요한 재물운의 준비 단계에 들어와 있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하반기에 재물 흐름이 살아나면 귀신같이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자녀의 일, 가족의 부탁, 오래된 인연의 사정 이야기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마음이 약해져 노후 자금을 건드리면 이제 막 들어오던 재물의 물줄기가 다시 방향을 틀어버립니다. 2026년의 재물운은 지켜야 커지고 내어주면 끊기는 운입니다. 차갑게 거절하라는 말이 아니라 감당할 수 있는 선을 명확히 정하라는 뜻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 58년 개띠의 재물은 한 번에 크게 벌어들이는 돈이 아니라 평생 흘러가던 누수가 막히며 남기 시작하는 돈입니다. 빠르지는 않지만 단단하고 작아 보여도 오래 갑니다. 이 해에 만들어진 재정의 균형은 이후 몇 년간 여러분의 노후를 지탱하는 뿌리가 됩니다.
욕심을 줄이고 기존 것을 지키고 내 몫을 당당히 챙길 때 비로소 이 재물운은 완성됩니다. 2026년의 건강운은 곧 재물운입니다. 병오년의 강한 불기운은 활력이 되기도 하지만 체내 수분을 말리고 염증을 키우는 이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큰 병이 갑자기 오는 해라기보다 그동안 쌓여온 피로와 노화가 한 번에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평생 울타리를 지탱해온 무릎, 허리 같은 근골격계를 세심히 살피셔야 합니다. 작은 통증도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마십시오. 즉시 관리하는 것이 가장 큰 액땜입니다. 또한 토의 기운을 타고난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소화기로 끌어안는 경향이 있습니다. 먹는 것보다 어떤 마음으로 먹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해입니다. 식사 후 가벼운 산책으로 기운을 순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과 혈관 관리도 중요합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이른 아침 자연의 기운을 가까이 하십시오. 수와 목의 기운을 생활 속에 들이는 것만으로도 건강운은 크게 달라집니다. 무엇보다 나를 위한 소비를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좋은 영양제, 좋은 옷, 나만의 휴식은 낭비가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야 가정의 기운도 살고 재물복도 온전히 담아낼 수 있습니다. 운은 사람을 타고 오지만 머무는 곳은 집입니다. 현관과 거실은 밝게 유지하시고 낡은 물건은 정리하십시오. 거실에는 따뜻한 색감의 소품으로 기운을 모으고 침실은 편안하고 단정하게 유지하십시오. 죽은 화분이나 멈춘 물건은 과감히 치워야 합니다. 2026년에는 인연도 줄여야 합니다. 말 많은 사람보다 조용히 곁을 지켜준 소수의 귀인에게 집중하십시오. 이제는 나를 먼저 챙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운을 받을 준비입니다. 1958년 무술생 여러분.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견뎌온 분들입니다. 그래서 2026년의 운은 가볍지 않습니다. 평생을 견뎌온 분에게 주어지는 훈장처럼 묵직하게 찾아와 오래도록 삶을 지탱해 줄 것입니다. 2026년은 인생을 뒤집는 해가 아니라 기울어진 저울을 바로잡는 해입니다. 조금 늦고 조금 천천히 오지만 그 변화는 분명합니다. 이 이야기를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은 이미 흐름 위에 올라와 계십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 다가올 운을 의심하지 말고 당신의 몫을 당당하게 받는 것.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보답을 받으실 차례입니다. 2026년 여러분의 이름 석자가 가장 빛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주변 지인분들 중 같은 또래가 있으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또한 댓글로 바라시는 일들 남겨주시면 진심을 다해 기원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긍정의 인사는 좋은 기운을 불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